학원만 다닌다고 성적 오르는 일은 절대 없을 거고 매일 외우는 단어는 계속 까먹어서 시험 직전까지 외우는 데다 수학은 다음 과목 진도 나가면 이전 건 다 까먹어 멘탈 터질 겁니다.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왜 초치는 소리냐 하겠지만 아쉽게도 이게 현실입니다. 12월부터 학원, 인강 등록하고 공부하는 분들은 이게 무슨 말인지 공감하실 텐데요. 이 현실을 피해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현실을 직시하고 빨리 해결책을 찾느냐, 모르고 있다가 난 안 되는구나 하며 포기하느냐로 갈릴 뿐이죠. 오늘은 편입공부 현실과 해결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편입 공부하기 전에 이 영상을 보신다면 중간에 포기할 일은 없을 겁니다. 학원, 인강이 다 해결해 줄 거라는 생각은 지금 당장 버리세요. 편입 공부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진도와 문제풀이. 학원, 인강은 어디에 초점이 맞춰 있을까요? 진도겠죠. 좋은 강사들은 새로운 내용을 쉽게 잘 가르칠 겁니다. 학생들은 그걸 잘 이해하면 돼요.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편입시험은 시간 안에 많은 문제를 풀어야 해서 진도와 함께 충분한 문제풀이를 병행해야 성적이 올라요. 수업 시간은 한정적이다 보니 다룰 수 있는 문제가 적고 사실상 내가 풀 수 있는 게 중요해서 개인 공부 시간이 수업 시간 이상으로 나와야 하죠. 근데 학원 다니고 인강 듣는 것 이상의 개인 공부를 못한다? 학원 하루도 안 빠지고 다녀도 성적 절대 안 올라요. 진도 나가는 것 이상의 공부 시간 무조건 확보하셔야 합니다. 그럼 개인 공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 내가 공부할 때 괜찮다, 편안하다 하면 공부 안 되고 있는 겁니다. 공부가 언제 가장 잘 되는지 아세요? 적당히 어려운 수준을 공부할 때예요. 이건 뭐든 빨리 배우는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쉬운 것부터 하나씩이 아니라 아무리 처음 보는 거라도 적당히 어려운 수준을 공략합니다. 그래야 빨리 익힐 수 있다는 걸 잘 알거든요. 내 한계가 느껴지면서도 열심히 하면 간신히 따라갈 정도, 이 수준을 유지해야 합니다. 이거보다 낮아지면 금방 느슨해지고 이거보다 높아지면 절망하고 포기해요. 개인 공부 시간에선 적정선을 계속 고민하며 공부하세요. 그리고 막히는 부분은 빨리 해결할 방법을 찾으세요. 편입은 범위가 넓기 때문에 일일이 내가 고민하고 해결하려고 하면 문제풀이는커녕 진도도 못 따라가요. 계속 질문하면서 해결하고 이해하는 게 베스트고, 이게 어렵다면 해설 보고서라도 시간을 줄이세요. 공부를 열심히 하는데 계속 까먹는 자신에게 현타가 오셨나요? 진도 나갈 게 한참 남았는데 어제 배운 것도 수업 내용은커녕 단어, 공식도 생각이 안 나니 의지가 팍 꺾이죠. 당황할 거 없습니다. 지극히 당연한 거거든요. 편입은 범위가 넓어 하루에도 정말 많은 내용을 배웁니다. 사람이 기억할 수 있는 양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상할 것 없습니다. 내가 뭘 잘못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럼 이걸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반복하고 반복하고 반복하는 겁니다. 이거 말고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공부 계획은 애초에 반복할 일정까지 잡아야 합니다. 편입 영어는 지금 한창 단어에 올인할 시기죠. 작정하고 자리에 앉아 암기하는 시간도 필요하지만 눈 뜨자마자 밥 먹다가 이동할 때처럼 자투리 시간에 다양한 곳에서 여러 번 보는 게 효과적입니다. 자주 보는 게 포인트예요. 편입 수학은 문제 유형을 익히는 게 중요한데요. 그 문제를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동일, 유사 유형 문제를 풀 수 있어야 해요. 내가 안 되는 유형의 접근법을 익히고 그걸 반복적으로 적용해야 합니다. 오답은 두 번, 세 번 봐야 공부가 되니 하루 뒤, 3일 뒤 이렇게 다시 볼 주기를 정해서 풀어주세요. 편입 시작할 땐 누구나 의지가 넘칩니다. 누가 등 떠밀지 않아도 새벽에 독서실 가고 학원에 제일 늦게까지 남아있어요. 하지만 이건 길어야 한 달입니다. 당연히 사라지는 감정이라는 걸 명심하세요. 의지가 확고했던 사람일수록 예전과 같은 의지가 생기지 않으면 아, 나 왜 이러지? 하면서 방황해요. 그리고 동기부여 영상 수십 개 보면서 자기 마음이 바뀌길 바라죠. 아마 이전에도 이런 경험 있으셨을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뭔가를 하기 전에 그럴싸한 계획과 동기부여가 될 때 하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결국 하지 않죠. 여러분, 공부는 감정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하려면 생각보다 일단 행동하는 게 좋고 이건 습관을 만들면 쉽게 됩니다. 자고 눈 뜨면 어제 외운 단어 쭉 보고 독서실 가기 전에 수학 문제 5개 풀고 수업 듣고 복습하고 숙제하고 오답하면서 순공 시간을 유지해요. 오늘 필 받아서 순공 12시간? 그거 내일 공부 방해하는 겁니다. 매일 공부하는 루틴을 만드세요. 최대치를 따지는 공부가 아니라 유지할 수 있는 공부 시간을 정해야 합니다. 공부 계획은 달성할 수 있되 약간 더 무리하는 계획을 세우세요. 감정에 기대지 않고 이렇게 습관을 만들고 좀 더 노력하면 달성할 수 있는 목표들을 세워 해낸다면 여러분은 합격에 훨씬 더 가까워질 겁니다. 정리하면 첫째, 학원 인강은 진도를 빼주는 겁니다. 반드시 개인 공부 시간을 확보해 문제풀이를 하세요. 둘째, 편입 공부는 미친 듯이 반복해야 합니다. 애초에 많은 양이니 한 번에 못 끝낸다는 걸 기억하세요. 셋째, 의지로 하는 공부는 성공 못합니다. 습관을 만들어 그냥 하는 게 훨씬 쉽습니다. 편입 성공하고 싶다면 이 세 가지를 절대 잊지 마세요.